내 이름은 태경. 아, 아, 아 오랜만에 이 연구소의 출근이구만.
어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내 이름은 쁘허입니다.
안녕, 어, 안녕히 계세요.
응? 아, 저기요. <laughs> 어?
저, 어,
저기요. 어디 가세요?
내 이름은 태경. 아, 근데 인간 스킨 뭐 갑자기 어색하네?
<laughs> 갑자기 어색한 걸까?
갑자기 이렇게 어색할 때는 그 다시 그 닭으로 돌아와야 되는데.
<laughs> 응.
아, 아,
어, 저 숨었어요. 찾아보세요.
어? 아, 이 연구소에서 맨날 하는 그, 어, 숨바꼭질 내가 하려 했는데 누나가 해버렸네?
응.
아, 아.
<laughs> 숨었지롱, 숨었지롱.
아, 이 누나는 밖에 숨었을 것이다.
응. 음, 과연 그럴까요?
보, 이름표가 보였다.
어. 아! <laughs> 들켜버렸다.
근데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딱 예상을, 누나는 파란 머리라서 물에 숨었을 거다라고 하려 했는데 이름표가 보여서 그냥 쉽게 찾았다.
응. 응. <laughs> 아, 움직였는데 아쉽다.
내 이름은 태경.
움직이지 말걸.
난 지금 숨어있다.
어? 뭐야? 어?
아,
내 이름은 쁘허. 태경이가 숨는 곳은 다 비슷비슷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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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추억인데 이거?
<laughs> 오케이. 어? 맞아. 핫?
이것을 누나가 한 땀 한 땀 만들었지.
와. 진짜 이거 열리는 문 어떻게 만드는지 몰라가지고 인터넷에 다 검색해보고 막 그랬어요. <laughs>
대단하시네요.
와, 칭찬받았다.
그리고, 그리고 고인물들은, 고인물 태싸기들은 알고 있는 이곳의 진실.
어? 응. 응. 그렇지.
사실 여기에
응. 어?
양념이의 전재산이 있다. 그리고 이것은 오늘 할 럭키블럭이다.
어, 오.
바로 갤럭시 럭키블럭이랑 여기 보면은 블랙홀 럭키블럭이거든?
응.
그 뭔가 우주, 우주 컨셉이라 이렇게 했는데, 참고로 이 블랙홀 럭키블럭은 오랜만에 등장한 일 점 팔 점 구 버전 그 사기 럭키블럭만 모여있는 일 점 팔 점 구 버전의 새로운 럭키블럭입니다.
오. 그럼 그거 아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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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asps> 어, 진짜?
그래서 기대가 됩니다잉.
근데 태경 그거 알아?
뭐?
여기에 또 다른 진실이 있다는 거?
뭐지?
이 밑을 파봐라.
<gasps> 뭐야, 왜 없어? 아니, 내 여기 있어야 되는데?
바보군. 이 밑에 비상, 비상 상자를 만들었던 건 특별한 스토리가 있었을 때만 내가 만들어둔 것이다.
어. <laughs> 아, 그랬구나.
정말 바, 정말 바보군. 어, 어.
몰랐다.
이 지금 우리가 말하는 거를 알고 있는 분들은 진정한 고인물 새싹입니다.
아, 아무튼. <laughs> 그렇죠, 그렇죠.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어, 잠깐만.
아, 여기 발사기가 있네요. 그리고 가운데 양고기가 있고요.
나 먼저 뽑을 거야. 나 먼저 뽑을 거야.
지금 양고기 약속을 이 주 동안 못 먹, 못 먹었던 그런 태뿌입니다. 과연 이번 주는 먹을 수 있을지.
맞아요! 뽑는다?
네.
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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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양, 양고기 뽑으면 사야 되는 건데 저렇게 좋아하네.
양, 양고기.
양고기를 참고로 막 일 인분에 어? 비싸, 뭐 거의 막 이만 원 돈, 이만 원 돈 하는 아주 비싼 그런, 어?
일 인분에 사, 어, 그랬나? 어. 진짜 비쌌어요.
고기인데.
진짜. 이 인분에 사만 얼마였는데 그 일 인분이 정말 말도 안 되게 치킨, 치킨으로 치면 닭봉 하나였죠? 진짜 비쌌어요. 네.
어.
정말 비쌌어요. 근데 진짜 맛있었거든요. 음.
아, 오케이. 새로운 럭키블럭?
아, 아, 내가 저, 저거, 저거 하고 싶었는데.
블랙홀 럭키블럭.
갤럭시다. 갤, 갤럭시도 뭐 나름 나쁘진 않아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럭키블럭 배틀입니다. 오늘 과연 사기 대결이 될지 아니면은 그냥
응. 한쪽만 사기일지.
음, 아무튼 이 첫 번째 까는 게 중요해. 첫 번째 뭐가 나오는지.
어,
어?
어, 오!
갓 블랙홀 애플?
괜찮아요? 응?
오, 사기의 느낌이 난다. 이거 사기의 느낌이 난다. 임파서블 블랙홀.
어, 그, 그래?
어우, 사기, 사기의 느낌이 난다.
아니야, 게, 괜찮을 거야. 어? 왜 그래, 태경?
오, 사기, 사기의 느낌. 잠깐만, 한번 죽어보자. 이거 사과 효과를 좀 없애고.
와, 뭐야, 대박! 태경수,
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왜 나를 부르는 거지?
이거 떴어, 떴어. 이건 나도 까도 되는 거지.
아, 뭐야? 어, 왜 내게 거기 떠?
<laughs>
아닙니다. 매너해 주세요. 뭔가 럭키블럭 두 개를 써서 좀 그런 오류가 된 것 같은데, 아, 매너해 주세, 주세요.
아, 네. 아, 아쉽네요. 알겠습니다.
음흠. 아, 이거 뭔가 화면 가려가지고 힘든데 체력이 너무 많아.
<gasps> 태경!
어?
또 떴어요.
그래요? 축하드려요.
되게, 되게 하얀색으로 해 가지고 되게 막 약간
갓 블랙홀 레깅스? 오, 뭐야?
뭐예요?
아니 이거, 아, 이거 화면 너무 가리는데?
화면을 가린다고?
안 보, 안 보여, 안 보여, 화면이. 아, 파밍하는데 불편하네요.
어?
아, 파밍하는데 불편해요, 불편해.
도도도도도도도도 도도도도도도도도.
이런 건 맨손으로 그냥 캐야지, 맨손으로.
응?
양념이의 전재산으로?
맨손?
음, 오, 과연? 오! 아, 근데, 아, 요즘은 이게 좀 세 보이지 않는단 말이야. 그냥 무한대 띡 있는 게, 아, 그렇게 세 보이질 않아. 와, 이거 왜 이렇게 이펙트 잘 돼? 오, 뭐야, 뭐야, 뭐야.
어이 보는 게 안 뜨는데?
아, 화살이 있어야 돼.
아닐 거요.
어, 왜 이렇게 이거 잘 떠?
괜 괜찮을 거예요.
왜 이래? 오케이, 나이스. 어, 좀, 지금, 근데 지금까지 나오는 게, 오, 왜 이래, 왜 이래.
<gasps> 대박.
더, 오케이, 갓. 갓이 붙었다. 어, 근데 이거 뭔가 텍스, 갑옷이 좀 멋이 없다. 어, 왜 이래, 이거. 아니,
어? 왜 그러시죠?
아, 아니, 사- 확실히 사기 같긴 한데,
네.
아, 뭔가 좀 시큰, 시큰둥한 그런 럭키블럭이네.
음. 어?
좀 시큰, 어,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렇게 이것만 나와? 아, 이거 참. 아, 아, 시큰둥해, 뭔가. 어, 좋긴 한데, 이거. 어, 파밍도 뭐 그냥 오 분 만에 끝나겠어. 헉? 아, 이게 더, 이게 더 세 보인다.
이렇게?
와.
이렇게?
어?
아 이상해요.
여기?
음.
데미지 백만. 그냥, 데미지는 확실히 높아. 데미지는 확실히 높아. 그냥 이렇게 된 거 갓 붙은 거 나와라. 그냥 블랙홀 나오지 말고 블랙홀 블랙 나... 오, 오, 뭐야 이거. 해커 애플? 오, 뭔가 잘, 뭔가 달라 보여 이건. 어? 아, 이것도 데미지가 무한이네. 어, 아. 너도 블랙홀?
따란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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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딴딴딴.
그래, 너도 블랙. 이거는 블럭이고 한번, 아, 조합 되는지만 봐야겠다 이제. 일단은 요거 이걸로 뭐하지? 어, 이걸로, 오, 인챈트 돼 보이는데? 오, 그래, 이, 그래, 이런, 이래야지. Ultimate God 블랙홀이래. 와. 오케이.
무서워요.
어, 예? 아, 뭔가 수식어가 많이 붙으니까 무섭나요?
무서워요. 저 괜찮은 거겠죠? 어.
Ultimate God 블랙홀.
아 제발 좀 뭐 좀 떠라.
어, 뭐야?
이게 설마 검 되나?
아.
오케이, 된다, 된다. Ultimate God 블랙홀 소드. 어? 뭔가 데미지가 없는데.
응. 으, 별로야.
와, 데미지가 없어. 왜 이래? 데미지가 없는데 잡을 수 있나?
아, 별로예요?
안 죽어. 그 화염 데미지인 것 같긴 하고.
별로예요? 별로예요? <laughs> 아니!
아, 왜 그러, 왜 그러세요, 뽀님?
일단은 네, 좋아요. 게, 괜찮아요.
왜 그러, 왜 그렇게 포효를 지르세요?
네? 아니에요. 별일 없었어요.
아, 이게, 이게 되는 거야? 아, 이거는 갓 블랙홀 어쩌고저쩌고고, 이거는 그냥 블랙홀 이거구나. 어, 그럼 이걸로도 이런 블랙홀 세트를 만들 수 있네. 어, 이게, 이거는 ultimate 블랙홀 이런 건데 나는 ultimate God 블랙홀. <laughs> 어휴, 이거 뭔가 막 그런 학생 때 센, 센 거 막 표현할 때 막 슈퍼 울트라 막 그런 붙이는 초등학생 때, 어?
응.
그런 거 같다, 옛날에.
울트라 붙이고 막 슈퍼 울트라 막
어, 그런 거 점점 세질 때마다 슈퍼 울트라 캡장 막 붙이.
갓 울트라 막 그래 맞아.
어, 어.
캡장 막 이런 거.
어, 아. 어, 자, 뭔 소리야. 우리 이제 고등학생인데
응? 아, 그 그렇지.
뭐 이상, 뭐 이상한, 어? 삼십 대 아저씨 아줌마 그런 소리라고 있어. 활은 어쩔 수 없다. 활 버리고 그냥 검으로만 싸워야지. 혹시 모르니까 하나만 이렇게 해놓고 다 필요 없어 이거.
정말 정말 많이도 버리시네요.
이게 두 개면. 어, 아, 안녕하세요. 지금 저 체력이 지금 화면에 꽉 차가지고 음, 좀 불편하네요.
네. 아, 그래요?
네, 아, 근데 뭐 핑크핑크하고 뭐 다이아몬드가 좀 섞여 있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이죠?
네?
다이아몬드가 껴있는 것 같은데 럭키블럭 배틀 대결에.
네?
아, 준비되셨나요?
네, 준비됐어요.
준비
준비.
시작. 그래도 버티긴 하겠지?
아.
응?
자, 준비해 주세요.
아, 네. 어우, 바지를 안 입고 계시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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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주, 준비해 주세요. 아시겠죠? 이걸로 한번 때려봐도.
데미지가 없는 거 이걸로 해봐야지. 오케이, 준비
준비.
시작.
아.
데미지가 없는 거에도 죽네.
와, <laughs>
누나, 이거 먹어봐.
뭐? 뭘 먹어봐. 이거 뭐야?
와, 체력 더 올라, 체력이. 오, 너무 빨라, 너무 빨라.
<gasps> 뭐야 이거 이거 체력 왜 왜 이래?
조심해, 조심해. 아, 아, 아.
뭐야 이거 체력 왜 이래? 이거 체력 왜 이래?
아, 일로 와봐. 내가 때려, 때려볼게, 때려볼게.
이거 가만 가만히 있을게 태경. 여기. <gasps> 와. 아 근데 어지러워.
아, 나도 어지러워. 왜 이래?
아아아아 어지러워. 아 어지러워. 아 어지러워.
아, 왜 저래? 해커, 해커 애플의 부작용인가?
아아아아. 아아 부작용인가 봐. 아아 갑자기 아아 체력이 독 독 걸려 갖고 다 어어어.
아, 킬, 킬시자, 킬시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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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킬도 안 먹혀. 왜 이래?
어 뭐야 킬도 안 돼, 킬도 안 돼.
채팅, 채팅도 안 먹혀.
어.
이것은 튕긴 거야. 아, 자, 여러분, 이게 언제 끝날지 모릅니다.
아.
이 녹화가 언제 종료될지 모르는데 빨리 클로징 하겠습니다. 지금 마지막 결과는 결국 신 럭키블럭, 새로운 럭키블럭인 블랙홀 럭키블럭이 우승했고요. 이거 완전 사기인 것 같습니다. 체력, 체력이 이렇게 높은 거 저도 엄, 엄청 오랜만에 봅니다.
졌어.
저 누나는 졌지만 양고기를 먹게 돼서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 그건 너무 좋아요. 와.
아, 그래서 아무튼 오랜만에 나온 일 점 팔 점 구 럭키블럭, 신 럭키블럭이었는데 그래도 좀 사, 아, 튕길 것 같아.
<laughs> 와.
어, 안 튕겼어. 그래도 사기, 사기급이었네 이게.
어 난 튕겼어.
이게, 아, 이게, 잠깐만, 이게 해커 애플인 이유가 설마 내 지금 컴퓨터 해킹당해서, 어.
<laughs> 어.
아무튼 여러분, 사기 럭키블럭 배틀 태경의 승, 블랙홀 럭키블럭의 승입니다. 그럼 안녕.
안녕.